여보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예, LG전자 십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십만 삼천 원에 십 퍼센트요.
예, 예.
음... 어, 일단 LG전자를 십만 삼천 원에 매수하셨다면요. 저는 그냥 들고 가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뭐 나쁜 기업이 아닌 거는 뭐 전 국민이 압니다. 그래서 가전은 엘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실은 가전제품에서 선방을 잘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가전제품에서만 선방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엘지가 휴대폰 사업부를 접고 난 다음에 얘들이 뛰어든 산업이 이제는 배터리 산업이라든지 또는 어, 저 자동차 전장 산업이라고 하죠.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기 장치들에 이제 어, 조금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도 매출도 잘 나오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LG전자는 나쁠 게 별로 없는 기업이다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 이런 대형주 중에서도 이렇게 LG전자와 같은 좀 큰 대형주들은요, 시장 영향을 좀 많이 받아요. 왜냐하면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데다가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을 때는 이제 어떻냐면은 코스피 이백 종목에 들어가 있거나 코스피 뭐, 어, 백 종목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돼버리면은 문제가 뭐냐면 어, 사람들이 LG전자가 좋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펀드 아시죠? 펀드. 어, 우리 금융사라든가 이런 데 보면 펀드 되게 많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은행 가더라도 펀드가 있고 뭐 변액보험에도 펀드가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자금들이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난 주식은 안 하지만은 펀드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는 보험으로 이렇게 펀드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어, 그런데 그런 자금들이 적지 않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런 자금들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코스피 이백 종목으로 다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LG전자가 좋아서 사는 게 아니라 그쪽으로 이렇게 돈이 유입이 되어가지고 펀드 자금들이 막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들어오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장이 안 좋거나 시장이 불안하거나 뭐 경기가 안 좋거나 이래버리면 거기서 돈이 빠져나가요. 내 돈 내놔 하는 사람들도 생기게 될 거고 장이 안 좋으니까 일단은 펀드 운용 자금을 조금 딴 데로 채권으로 좀 옮겨야 되겠다라고 해서 유동적으로 옮기다 보니까 얘들은 시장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좋고 나쁨보다도 이 펀드 자금들, 돈의 힘에 따라 움직여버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지수가 빠지니까 얘도 빠져버린 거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LG전자가 안 좋아서 지금 최근에 빠진 게 아니라 최근 코스피 지수가 안 좋았잖아요. 그죠?
예.
음, 그러니까 얘도 빠지는 거예요. 지수가 안 좋은 것도 사람들이 아, 지금은 주식을 살 때가 아니구나, 조금 비중 줄여야 되겠다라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코스피 이백에 있던 그 자금들, 뭉칫돈들을 <clears throat> 팔고 나갈 텐데 그 중에 하나가 LG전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어, 돈이 이렇게 빠져나왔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제 그런 분위기가 끝나가는 상황이죠. 지금 코스피가 조정이 끝나가는 과정이기도 하고 어, 지정학적 리스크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 어, 종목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냥 내려가게 된다면은 오히려 팔만 원이나 그 아래쪽 육만 어, 칠만 원 정도, 칠, 팔만 원쯤까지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면 매수가 대비해서 좀 많이 멀어진 자리라서 추가 매수를 좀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지금은 추가 매수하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추가 매수는 육, 칠만 원입니다. 칠, 팔만 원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하, 예, 예.
어, 추가 매수 개인 투자자들이 너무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어, 내가 생각하는 추가 매수 타이밍은 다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생각 좀 하지 마세요. 추가 매수에 대한 생각을. 네, 그래서 칠, 팔만 원까지 내려가지 않으면 추가 매수 안 하는 게 좋고 적어도 팔만 원에 가깝게 추가 매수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